고양이를 찾아서 재아 책상 위에 올려주세요. 고양이 찾아서 책상 위에 올려주세요. 고양이 어딨지? 아, 맞았어. 재아 책상 위에 올려줘. 잘했어. 재아 제일 좋아하는 과일 딸기를 찾아서 재아랑 아빠랑 냠냠 해주세요. 딸기 냠냠 해줘. 암냠냠. 재아도 먹어. 암냠냠냠냠. 재아 엄마도 엄마 주자. 책상 위에 올려줘. 암냠냠냠냠냠. 책상 위에 올려주세요. 재아, 코가 기다란 동물을 찾아주세요. 목 말고 코. 자, 코가 기다란 동물. 코가 기다란 동물. 자, 이번에는 목이 긴 동물을 찾아주세요. 우와. 미끄럼틀 태워주세요. 미끄럼틀 태워주세요. 슝, 잘했어요. 깡충깡충 토끼를 찾아서 토끼 흉내를 내보세요. 깡충깡충 토끼. 깡충깡충 토끼 깡충. 잘했어요. 콩콩이에 넣어줘. 자, 이제 다시 앉아. 앉아있어요. 됐어?